대구지검 특별수사 제1부 전민석 검사입니다. 김소정 씨 맞으시죠? 지금 개인정보 유출로 대포통장이 개설됐습니다. 억울한 거 다 이해하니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비밀을 철저히 유지하셔야 하고 매시간 저에게 뭐 하는지 보고해주세요. 징역 살고 싶으세요? 검사가 한가한 줄 알아요?
금융감독원 과장 이도진입니다. 많이 놀라셨죠? 지금 당장 이체하시면 저희도 큰 문제 없게 빨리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휴대전화 검열이 필요해서 지금 보내드린 링크로 앱 설치해 주세요.